마태복음 16장 20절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셨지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그리고 너희는 나를 어떻게 알고 있느냐 질문을 하셨어요. 그때 베드로가 고백을 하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최고의 것을 소유한 겁니다. 그리스도를 소유했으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다른 것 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다른 거 하지 말라. 무슨 말입니까? 다른 것 하지 말라는 것은. 엘리야도 사라지고 결국은 선지자도 사라지고 모세도 사라졌죠. 남은 것은 뭐예요? 오직 그리스도만 남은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님만 남은 겁니다. 모세도 사라지고 엘리야도 사라지고 모두 다 사라지고. 왜요? 본질이 아니에요. 본질은 하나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만 딱 남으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자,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요, 이 현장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이 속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이 속에 그리스도가 있어야 돼요. 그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그리스도면 충분한데 이 그리스도 안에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나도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것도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현장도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히 뭐라고 말씀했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주신 말씀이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그러면서 말씀한 것이요, 이 권세를 가지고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근데 아무도 안 믿었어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안 믿어요. 믿는 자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무덤을 지킨 것은 군인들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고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거를요, 우리가 아는 게 아니잖아요. 진짜 믿는 사람은 누리는 거예요. 뭘 누리죠? 권세를 누리는 거. 하늘과 땅에 여러분만큼 권세를 가진 자가 없어요. 대통령도 여러분 권세와 비교될 수 없어요. 왕도 여러분만큼 힘이 없어요. 어떤 재력가도 어떤 학자도 여러분만큼 능력이 없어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예수님이 항상 나와 함께 계십니다. 항상 함께 계셨죠?
이걸 누리는 거예요. 진짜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을 누린 자는 걱정이 없어요. 걱정할 게 없어요. 누린 만큼만 하시면 돼요. 고민할 거 없어요. 고민한다는 것은 이거를 내가 지금 못 누리고 있는 거예요. 이거 누리시는 게 믿음입니다. 이거 누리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말씀했어요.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보좌에 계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겠다. 뭐라고 말씀하셔요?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 뭐면 된다고요? 예수님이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가 어릴 때 부모님의 심부름을 많이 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편의점이 가까이 있질 않다 보니까 거의 10리, 20리를 가야 가게가 있어요. 그 가게에 이제 심부름을 보냅니다. 국수 가져와라. 외상입니다, 다. 담배 가져와라. 무슨 담배? 몇 갑 가져와라. 술을 뭐뭐해서 가져와라. 뭐 막걸리 몇 대 받아와라. 부모님 심부름이에요. 가면 주어요. 왜요? 부모님 심부름으로 갔기 때문에. 근데 이제 머리가 조금 커가지고 이제 친구들하고 어울리면서 부모님을 핑계 대고 가게에 가면은 안 줘요. 딱 알아. 너 아버지 보낸 거 아니지? 그 당시에는 핸드폰도 없고 전화도 없어요. 뭐로 봐요? 얼굴 보면 아는 거예요. 거짓말인지 심부름 온 건지.
우리가요, 압니다. 이 영적인 존재는 알아요. 내가 예수 이름을 24시간 불러도요, 진짜 그 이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건지 그냥 예수 이름 부르는 건지 알아요. 더 기가 막힌 것은 여러분도 알아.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도해서는 안 될 건데 알아. 그렇지만 기도는 해야 돼. 그게 저는 많아요. 목사기 때문에 기도하라고 하면은 어저께 캠프하고 이제 헌금 시간 있고 축도하라고 하니까 아니 좀 사회를 보는 분이 돌아가면서 하라고 해야 되는데 항상 그 목사님 시키니까 어젠 짜증내더라고. 아니 왜 항상 나만 축도시키냐고. 다른 목사님도 있는데. 그러니까 다 웃어요. 근데 또 나와서 축도하면 되게 막 믿음으로 기도하시거든. 우리가 그렇잖아요. 막 기도를 하면 미리 얘기합니다. 나 시키지 말라. <laughs> 찬송할 때 미리 사인 줘. 나 시키지 말라. 근데 꼭 그분 시켜. 왜? 할 거를 알고 있잖아. 다른 사람 모르게 있거든. 나 시키지 말라. 아, 저분이 할 거를 눈치챘구나. 그분 시켜야지. 그러면 누구 시키겠어요? 모르고 눈 감고 막 기도하는 사람 시키면 당황할 거 아니에요. 기도하는 내가 알아요. 아, 이건 믿음의 기도다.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기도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건 뭐지요? 예수 이름이면 흑암이 꺾인다는 것을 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아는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이면 저주 재앙 끝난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면 지옥의 권세는 무너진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라. 힘쓸 것도 없어요. 막 침 튀기면서 기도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 두려운 마음이 있으면 두려운 마음으로 그냥 기도하시면 돼요. 예수님, 내 마음은 두렵지만 예수 이름은 두렵지 않습니다. 나는 떨리지만 예수 이름은 떨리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나는 약하지만 예수님의 이름은 약하지 않습니다.
내 이름 앞에서는 흑암이 꺾이지 않지만 예수 이름 앞에서는 꺾이는 것을 내가 압니다. 믿고 기도합니다. 그 떨리면 떨린 대로 고백하고 기도하세요. 떨리지만 예수님은 떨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요, 보좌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보좌의 능력이 뭐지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이에요. 사람의 마음 걱정할 거 없어요. 사람의 눈치 볼 거 없어요. 보좌의 능력이 임한단 말이에요. 사람은 나를 보겠지만은 이 시간 보좌의 역사가 일어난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내가 낫게 하는 게 아니에요. 보좌에 계신 예수님이 그 이름으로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뭐라고 말씀합니까? 보좌에 계신 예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 이게 엄청난 말씀이에요. 이거를 진짜로 믿는 사람은요, 그대로 뭐합니까? 행합니다. 뭐 주저할 것도 없고 망설일 것도 없고 뭐 눈치 볼 것도 없어. 그렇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자. 기도해 주면 돼요. 우리 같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시다. 그 고백 속에, 그 행함 속에 벌써 상대방에게 흑암이 무너지는 거예요. 당황하죠. 알았어. 기도하자. 어쩔 수 없이 기도한단 말이요. 불신자도요, 축복합시다. 불신자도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축복 기도합시다 그러면요, 눈 감고 있어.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하고 사람들이 아멘 그러면 나중에 아멘 그러고 다 눈 떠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알고 있어.
그래서 전도 현장 가면 어떤 목사님은요, 다짜고짜 그냥 붙잡고 축복 기도해. 아, 축복합시다. 예수 안 믿어도 신자든 불신자든 축복해주면 다 좋아하거든. 축복을 싫어할 사람 아무도 없어. 그 중도 붙잡고 축복 기도하면 좋아해. 네, 무당도 축복 기도하면 좋아해. 보좌에 앉으신 주님이 함께 하신다. 누가복음 24장 13절에서 35절입니다. 요 말씀은 좀 우리가 읽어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이 말씀을 쭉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24장 13절 한 절씩 돌아갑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13절 제가 읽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15절 말씀 보게 되면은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과 동행하지요. 그리고 16절 말씀 보게 되면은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인 것을 알아보지 못했다 그랬습니다. 17절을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19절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더라.
자, 24절까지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이 현장을 목격한 자들의 말까지 다 들어서 알고 있어요. 믿은 게 아닙니다. 알고 있는 거예요. 알고 있단 말은 소문을 들고 알고 있고 또 들어서 알고 있는 거예요. 뭘 입니까? 지금 이들은요, 믿지를 않고 있는 거예요. 안 믿고 있는 거예요. 25절 보세요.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26절 읽으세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에 모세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하는 말에 가까이 가니 예수는 더 가야 하는 것 같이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시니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시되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예수께서 마음을 보이지 아니하느냐 하고
곧 그때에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35절을 읽습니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그러니까 이 내용은 다 알고 있는데 뭐요? 그 마음에 믿지를 않더라. 25절. 안 믿고 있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또 성경을 풀어서 자세히 설명하잖아요.
그래서 아, 설명해 준다고 믿어지는 게 아니구나. 예수님께서 축사하실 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웠다. 성령이 역사하셔야 돼, 성령. 그렇죠? 성령이 역사하셔야 믿어지는 거예요. 성경을 자세히 풀어서 준. 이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평생 들었는데도 안 믿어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 부활의 사건 다 체험된 자들의 말을 들어도 다 알기는 해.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뭐요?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축사하셨잖아요. 축복기도 하시는. 그 예수님이 축복해 주실 때 이들의 가슴이 뜨거워지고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요, 다른 거 할 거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힘을 주고 살리면 돼요. 성령께서 그 생각과 마음과 영혼 속에 역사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축복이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기에서 뭘 봅니까? 우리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부활하셔서 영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모르고 있는 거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부활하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자. 어떻게 누립니까? 요한복음 14장 14절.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 이름으로 권세를 사용해라. 내 이름으로 사단을 쫓아내라. 내 이름으로 병든 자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라. 요한복음 16장 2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지금부터 내 이름으로 구하라. 지금부터 권세 있는 기도를 하라 이 말이에요. 지금부터 예수 이름으로 병 낫기를 기도해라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라. 보좌의 능력이 이미 내게 임하여 있으니까, 보좌에 계신 예수님이 지금 너와 함께하고 있으니까 주저하지 말라. 계산도 할 거 없다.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세요. 지금 예수님의 권세를 사용하세요. 누구한테 물어볼 것도 없어요. 확인할 것도 없어요. 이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여러분들은 가진 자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나의 것이라니까요. 보좌에 계신 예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데 그게 어딥니까? 내 현장에. 그래서 내 현장에 있는 문제, 내 현장에 있는 질병, 내 현장에 있는 위기, 내 현장에 있는 모든 것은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끝난 거예요? 안 끝난 거예요? 다 끝난 거예요. 끝난 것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은 현장에서 뭐 하면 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확인하세요. 보좌의 능력을 가지고 확인하세요. 알겠죠? 확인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든 걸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은 최고의 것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른 거 하지 말라는 것은 뭘 말합니까? 근심하는 것도 다른 거예요. 염려하는 것도 다른 거예요. 걱정하는 것도 다른 거예요. 그런 거 쓸데없는 거예요. 될까 말까. 그것도 다른 거예요. 할 거 없어요. 내 생각도 할 거 없어. 아, 누가 그런다던데. 그것도 할 거 없어. 다른 거 하지 말아라.